이벤트로 가서 우리 일단 스페이스 키를 한번 눌러보는 걸 라이브로 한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가져올게요. 자, 지금 음, 엘이디로 갈 거예요. 엘이디로, 엘이디로 가서 두 번째 가장 알록달록한 디스플레이에서 지금 다섯 개의 무지개처럼 보이는 색깔이 있는 블럭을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. 두 번째 줄이에요. 두 번째 엘이디의 색상이 조금씩 이동하는 걸 볼 수 있게끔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A 버튼을 눌렀는가를 가져올 거예요. A pressed. 이 영문이랑 아직은 좀 섞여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우리는 좀, 어, 이제는 얼, 얼마 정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자, 여기는 제어에 가서 만약 무엇이 참이면, 참이면 블럭이 있잖아요. 여기 안에다가 버튼 A를 눌렀는가 라고 해놓고, 그리고 이 부분은 계속 버튼 A를 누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반복을 해야겠죠. 반복을 해주고요. 그리고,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? 그리고 돌려야죠. 색깔을 돌리겠습니다. 어떻게? 오른쪽으로 롤 해주겠다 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연결하시고요. 연결하셨나요? 네, 그러면 제가 공유를 다시 화면으로. 제 거 딴 거 안 보이죠? 카톡 안 보이죠? <laughs> 네. 자, 그럼 A를 이제 누를게요. A를 누르면, 아, 스페이스. 제가 스페이스도 안 누르고, 아, 참나. 이상하게 스페이스를 안 누르고서 그냥 했어요. 제가 해놓고서 각 그거.